HBM 관련주 제가 이거를 한 달 전부터 그냥 계속 알려드려요. 계속. 에이치비엠의 대장은 한미반도체였고 지금 valuation이 상당히 비쌉니다. 하지만 이 HBM 쪽은 우리가 가보지 못한 길이기 때문에 얼마까지 오를지 모른다. 매매를 한다면 요런 거 가지고 매매를 한다, 해야 된다는 거예요. 한미반도체, 제우스, 에스티아이, 피에스케이홀딩스, 그 다음에 검사 장비는 인텍플렉스. 자, 그러면 이제 전략이 어떻게 되겠어요? 이 대장을 조정받을 때 살 거냐, 아니면은 이 심텍이라든가 이 코리아 서킷 이런 것도 후발주자를 살 것인가. 뭐 둘 다 좋습니다. 다만, 다만 대장이 꺾이면은 후발주자는 더 많이 빠진다. 어, 지난주에 못 오른 것들이 또 올랐다. 조선주들은 계속 고하고, 그 다음에 이 기자재와 피팅주들도 안 밀렸어요. 그 다음에 이차전지는 뭐만 살아남았다? 에코프로와 포스코 그룹만 어, 살아남았다. 자, 기관들이 뭐 삼성전자니 하이닉스니 다 일찌감치 팔았기 때문에 수익률을 맞추려면 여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요거 살라고 나머지 종목들이 많이 올랐으니까 좀 판다. 요런 개념으로 좀 보시면 돼요. 자, HBM 관련주 제가 이거를 어? 한 달 전부터 그냥 계속 알려드려요. 계속. 계속. 그죠? 이 빨간색이 대장입니다. 빨간색이. 자, 한미반도체. 지난주 급등을 했었죠. 이게 자, 시가총액이 사 점 오조가 됐어요. 사 점 오조. 우리나라 장비업체 중에 가장 컸습니다. 자, 이게 연초 대비, 자, 이게 연초가 아니라 어찌됐든 작년 시월 달에 저점이었는데 거의 뭐 네다섯 배 좀 오르는 거죠. 자, 이거 보면은 에이치비엠의 대장은 한미반도체였고, 우리가 연초에 로봇이라든가 이차전지들이 셌었죠. 지금 valuation이 상당히 비쌉니다. 하지만 이 HBM 쪽은 우리가 가보지 못한, 제가 이제 방송에서 말씀드렸는데 가보지 못한 길이기 때문에 얼마까지 오를지 모른다 라고 여러분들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뭐 이때 상한가 치고 또 올라서 사실 부담스럽죠. 어찌됐든 대장은 한미반도체다. 그 다음에 reflow 장비의 대장은 뭐다? 에스티아이라고 했죠. 에스티아이. 기관도 계속 사고. 자, 보시면은 뭐 조정이 거의 없죠. 물론 여기까지 봐도 조정 줄 땐 깊습니다. 여기까지 보시면은 자, 이만 원에서 만 오천 원까지 이십 퍼센트 이상 빠졌어요. 하지만 어, 계속 여기도 고점을 뚫고 더 가고, 여기도 하여튼 변동성이 큽니다. 조정 줄 때도 이십, 삼십 퍼센트 줘요. 그러니까 자, 오일선과의 이격이 커질수록 따라붙지 말고 뭐다? 요런 식의 조정이 나온다. 살려면 그때 사라는 거예요. 대장은 reflow 장비 대장은 에스티아이고, 그 다음에 피에스케이홀딩스도 마찬가지. 자, 여기도 조정이 컸습니다. 이만 오천 원에서 만 팔천 원까지 빠졌어요. 그리고 자, 반등을 해도 금요일날 이, 이 주가 움직임 폭이 어때요? 이만 육천 원까지 갔다가 이만 천 원까지 가고, 이렇게 변동성이 좀 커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어, 매매를 자, 빠질 때는 일단은 좀 발을 담가야 된다는 거예요. 제 말은. 어, 올라갈 때 쫓아 사면은, 요럴 때 사면은 또 그냥 뭐 이, 장중에 뭐 이십, 삼십 퍼센트가 또 물릴 수도 있는 거죠. 어찌됐든, 어, 그 다음에 이 세정장비의 대장 뭐다? 제우스라고 하죠. 제우스. 음. 마찬가지 이것도. 자, 사만 천 원에서 삼만 삼천 원까지 이렇게 빠진다고, 이렇게 빠진다고. 일주일 만에. 근데 어찌됐든, 어, 뚫고 간다는 거죠. 오십이 주 신고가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어, 앞으로 매매를 한다면 요런 거 가지고 매매를 한다, 해야 된다는 거야. 한미반도체, 제우스, 에스티아이, 피에스케이홀딩스, 그 다음에 검사 장비는 인텍플렉스. 이거 매주 제가 얘기를 했죠. 어, 이거는 뭐 조정도 거의 없이 갑니다. 그리고 이 인텍플러스 시총이 아직도 높지가 않아요. 자, 오천억밖에 안 됩니다. 이렇게 주가가, 어, 급등을 했는데도 요게 대장이다. 그리고 우리 반도체 기판 피씨비 쪽에서도 우리가 뭐야? 이수페타와 이수페타가 제일 대장이었죠. 얘도 조정을 줘요. 자, 삼만 사천 원에서 이만 칠천 원까지 이렇게 빠진다고. 근데 또 이렇게 뚫고 가는 거지. 그 다음에 이 등은 뭐다? 대덕전자. 다 지금 오십이 주 신고가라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다. 여기도 마찬가지지. 어, 삼만 사천 원에서 이만 구천 원까지 이렇게 빠진다고. 그때 쫄지 말고 발을 담그라는 거예요. 일단은. <clears throat> 그 다음 삼 등은 뭐라 그랬어요? 해성디에스.
자, 여기도 사실 사상 최고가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사실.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가 이 주가가 많이 오르는 게 실적이 좋아서 오르는 게 아니에요. 실적은 이 분기가 사상 최악입니다. 근데 뭐다? 어, 기존의 어떤 그 반도체 사이클이라든가 이 기판 사이클이 아니라 에이치비엠이라는 에이아이라는 우리가 여지껏 보지 못한 그런 모멘텀을 만났다는 거예요. 우리가 위가 얼마나 뚫려 있는지 모른다는 겁니다. 어. 그 다음에 후발주자 또 뭐가 돼요? 그러면 심텍이 되지. 심텍. 심텍도 오르고 코리아 서키트 또, 또 금요일날 급등을 한 거죠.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이제 전략이 어떻게 되겠어요? 이 대장을 조정받을 때 살 거냐, 아니면은 이 심텍이라든가 이 코리아 서키트 이런 것도 후발주자를 살 것인가. 뭐 둘 다 좋습니다. 다만, 다만 대장이 꺾이면은 후발주자는 더 많이 빠진다. 이걸 여러분들이 인식을 해야 돼요. 그거를 감안해서 매매를 하라는 겁니다. 자, 요거는 어, 한 달 전부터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드렸던 종목이고, 이 빨간색 종목들은 어, 오십 주 신고가를 돌파하고 있다. 대장이다. 어, 매매를 하든 안 하든 요 종목들의 주가를 어, 여러분들이 음, 와치아웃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자, 이제 제가 지난주에 이 주도주들은 요런 거라 그랬죠. 요런 거다. 자, 요런 것들의 공통점이 뭐냐면은 이 반도체 빼고는 다 요런 것들의 공통점은 어, 이 분기 실적, 일 분기도 좋았고 이 분기도 좋았고 이 분기 실적 좋다는 거예요. 어, 근데 지난 이제 조금 변화가 좀 생기죠. 여기서 지금 살아있는 건 뭐예요? 여기서 살아있는 거. 예, 뭐 말씀드렸다시피 뭐 반도체 소부장은 자, 조정 받을 때도 이십, 삼십 퍼센트 주지만은 지난주에 급등을 해서 이건 뭐 어찌됐든 뭐다 에이치비엠과 이 파운드리라고 하는 어, 이 새로운 우리가 가보지 못한 새로운 길에 들어선 종목들이다. 제일 대장이다. 그죠? 한미반도체, 에스티아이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 자동차도 사실 이 중소형주는 살짝 쉬는 구간이고 이제 이 분기 사상 최고 또 찍는다 그러죠. 그리고 valuation도 아직도 싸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뭐다? 어, 지난주에는 뭐다? 완성차와 이 모비스라든가 위아 못 오른 것들이 또 올랐다.
살아있고, 그 다음에 조선주들은 계속 고하고, 그 다음에 이 기자재와 피팅주들도 안 밀렸어요. 그 다음에 이차 전지는 뭐만 살아남았다? 에코프로와 포스코 그룹만 어, 살아남았다. 자, 요것들이 아직까지 어, 지난주까지 안 꺾였던 거고, 자, 그 외의 것들, 이 중소형 화장품이라든가 건설기계라든가 이 전력기기, 변압기, 또 의료기기, 임플란트, 그 다음에 엔터사들, 이런 것들은 좀 꺾였죠. 근데 여러분들이 걱정이 많으실 텐데, 자, 이런 것들이 꺾인 게 뭐가 안 좋은 게 있어서 꺾였다 그러면은 팔아야 되지만, 지금 뭐다? 제가 볼 때는 어, 자, 기관들이 지금 여기에만 지금 미친 듯이 삽니다. 사실 이 반도체 소부장. 자, 기관들이 뭐 삼성전자니 하이닉스니 다 일찌감치 팔았기 때문에 수익률을 맞추려면 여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요거 살라고 나머지 종목들이 많이 올랐으니까 좀 판다. 요런 개념으로 좀 보시면 돼요. 음, 안 좋아서 빠진 게 아니다. 자, 요런 거 살라고 조금 커팅을 한 거다. 제가 뭐라 그랬어요? 외봉 하락은 없다 그래서 외봉 하락은. 그래서 아까 제가 어, <clears throat> 이 자동차 부품도 제가 말, 똑같이 제가 말씀드렸죠. 자, 성우하이텍 기준으로 봤을 때, 자, 유월 중순까지, 자, 오월에 고점 찍고 쭉 빠졌다. 한 달 정도 빠졌다. 왜 빠졌어? 어, 일 분기 실적이 피크 아웃이래. 일 분기 실적 너무 좋았는데 피크 아웃이래. 아유, 모르겠어. 일단 팔자. 그런데 뭐다? 이 분기 실적은 더 좋대더라 라고 하니까 어떻게 돼요? 다시 어, 반등을 하고, 자, 여기서 직전 고점을 뚫으니까 거기 상한가 가까이 가면서 이렇게 가는 거죠. 즉 요런 기간이라는 거예요. 요런 기간. 요런 기간. 어, 화장품이든 뭐야? 화장품이든 어, 건설기계든 그 다음에 전력기기든 의료기기든 임플란트든 엔터사들. 특히 이제 뭐 어, 굳이 굳이 노이즈를 찾다 그러면 엔터사들이 좀 조정이 좀 깊었는데, 자, 하이브 같은 경우는 뭐 넷마블이 뭐 하이브 지분을 팔지 모른대더라 라는 루머가 있었는데 또 사실이 아니라 그러고, 뭐 와이지 같은 거 아시겠지만은 리사 재계약을 하느니 마느니 어쩌고저쩌고저쩌고, 사실 팔월 칠일입니다. 팔월 칠일. 팔월 칠일이면 무조건 결, 결판이 나요. 어, 재계약을 하든 안 하든. 근데 지금 주가 뭐다? 재계약을 안 하고 거의 망하는 거에 지금 베팅이 돼, 돼 있는 거예요, 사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을 인식을 하시고, 그 다음에 임플란트 같은 경우 빠지죠. 어, 오스템이 없으니까.
자, 얘도 유월 초에 고점 찍고 빠지는데, 어, 제가 그때 그 <clears throat> 자, 월별 실적이 나온다 그랬어요. 덴티움 기준. 자, 오월 달에 백팔십억, 유월 달에 이백십억. 자, 연중 최고치 와이오와이로 경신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자, 제가 이제 에이디알이 낮으니까 상승 종목이 많아질 거다. 그러니까 나는 바닥에 있는 걸 살 거야. 나 건설주, 어, 지에스건설 엄청 빠졌어. 건설주 살래. 이렇게 하지 말고, 뭐다? 자, 요런 주도주군에서 이 조정받는 종목들을 사실 뭐, 자, 타이밍을 우리가 잡기 힘든 게, 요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에스엔에스텍. 이게 이유브이 이 장비 대장주인데, 자, 여기까지 보시면은, 어, 계속 올랐습니다. 계속. 계속 오르다가 얘도 유월 중순에 고점 찍고 좀 빠졌어요. 이게 뭐 안 좋아서 빠진 게 아니라 그냥 빠졌어. 근데 뭐다? 금요일날 이렇게 뽑았죠. 자, 이렇게 외봉 하락은 없다. 한 번 더 기회를 준다. 어, 물론 여기서 뭐 뚫으면 더 가겠지만은, 자, 요런 구간에서는 우리가 이제 육십일선 깨니까 팔래 라고 아니라 뭐다? 어, 여기서 사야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clears throat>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음, 그러니까 포트폴리오를 섞어야 돼요. 섞어. 어, 반도체도 좀 최근 주도주들도 있어야 될 거고, 이런 것들이 많다 그러면은 조금씩 팔면서 이 조정받는 뭐 화장품이라든가 뭐 건설기기라든가 이 전력기기라든가 뭐 의료기기라든가 엔터사들을 조금씩, 어, 더 살 수도 있겠고, 이런 식으로, 어, 여러분들이 포트폴리오 관리를 해야지, 나 한미반도체 몰빵이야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지난번, 지난주에는 뭐 운이 좋아서 이렇게 급등을 했지만, 자, 그런 것들도 이십, 삼십 퍼센트 조정은 순간적으로 나오고, 그 다음 뭐다? 이게 한 달 조정받더라도, 어, 반등이 하루 이틀만 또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요런 것들 위주로 여러분들이, 어, 포트폴리오를 꾸리라는 겁니다. 이 건설주 바닥이야, 어, 카카오 바닥이야. 물론 모르겠어요. 카카오 바닥인지 모르겠지만은, 어, 그러니까 물론 이 분기 실적이 좋아지면 모르겠지만은 그런 거 없이 나 그냥 감으로 차트 보고, 어? 감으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 바닥인지 아닌지 아무도 몰라요, 이거는. 응? 자, 그리고 이제 그 <clears throat> 그러니까 매도할 때도 외봉 하락은 없다 그랬고, 상승도 어, 원, 이 바닥이 하나는 없어요. 자, 이렇게 반등한다 그래도 자, 최소한 쌍바닥은 만들어줘야 된다. 거기서 보려면 거기서 보지, 여기서 어, 바닥에서 반등한다고 난 바닥이야 라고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음, 그런 것들 좀 관, 아, 제가 좀 강조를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는 어찌됐든 간에 어, 여기서 계속 놀아라. 여기서. 그러니까 이 분기 실적이 지금 계속 발표가 되고 또 뭐 애널리스트 리포트도 계속 나오겠죠. 물론 이제 다른 뭐 건설주 갑자기 어, 이 분기도 좋고 앞으로 더 좋아진대. 뭐, 뭐 우크라이나에서 뭐 이천조 어쩌고저쩌고, 물론 뭐 그렇게 되면 모르겠지만 그런 게 없다 그러면은 어, 요 안에서 놀라는 거예요. 요 안에서. 그리고 어, 특별히 이렇게 주가가 좀 빠지는 것들도 어, 이게 뭐 제가 이제 특별히 뭐 악재가 있으면 말씀드리겠지만은 그런 게 아니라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제 중소형 화장품들도 요런 매매가 좀 있어요. 이제 기관들 같은 경우 요런 매매도 있을 거라고. 자, <clears throat> 아모레퍼시픽이 지난주에 좀 올랐죠. 어, 그러니까 요런 매매도 있다고요. 그러니까는 어, 난 이쪽으로 조금씩 옮길래. 어, 요런 매매도 있다고. 요런 것들도 이 겹쳐서 이제 주가가 좀 나타나는 겁니다. 물론 이제 그 아모레퍼시픽 같은 경우는 이 분기 최악이고요. 물론 뭐 삼 분기는 좋아질 수 있겠죠. 근데 어찌됐든 간에 어, 그런 건 좀 확인해도 늦지 않는다. 그리고 이 바닥을 한번 뭐 지금 중국이 저렇게 안 좋은데, 어, 이제 그런 식의 매매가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어, 생각을 좀 하시고요. 그래서 어찌됐든 뭐 제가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 하여튼 결론적으로 뭐다? 어, 에이디알은 여전히 낮다. 에이디알은 여전히 낮고, 그 다음 자, 달러 인덱스는 빠지고 원화도 강세다. 즉 외국인 입장에서는 어, 시장을 살 여력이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음, 이제는 이 분기 실적 시즌입니다. 이 분기 실적 시즌. 자, 이 분기 실적 시즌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거기에 맞춰서 대응을 하라는 거고, 자, 요 빨간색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계속적으로 어, 보라는 거고요. 요 주도주군 내에서 놀라는 거예요. 어, 뭐 이 반도체가 뭐 overshooting을 하면 여기서 조금씩 팔아서, 조금 팔아서 어, 조금 밀리는 쪽으로 약간 좀, 어, <clears throat> 옮긴다든가, 어찌됐든 요 안에서 이제 비중을 조절하라는 거지, 뜬금없이 어, 바닥에 있는 걸 살 거야 라고 하지 말라는 겁니다. 일단은 자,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장마 기간이니까 여러분들 좀 조심하시고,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끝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수고하셨고요. 자, 감사합니다.